이 복음이 모든 민족 가운데 전파되어야 됩니다. 세계 선교입니다. 모든 민족 가운데 생명의 복음이 전파되어야 돼요. 모든 민족 가운데. 땅끝 이스라엘까지 생명의 복음이 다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또 하나 뭘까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퓨어한 bride를 준비해야 됩니다. 순결한 신부로요. 이것이 마지막 이렇게 테스트와 마지막 어떤 그런 관문이 있을 거예요. 그것이 뭔가 하니까 마지막에 적그리스도가 왔을 때 예수님과 적그리스도 중에서 선택하라 할 때 내가 죽을지언정 나는 예수를 선택하겠다 하는 예수가 내 생의 중심이 되어 있는, 예수님 나의 주인 삼는, 정말 이 신랑과 신부의 관계를 본다면, 약혼자와 약혼자의 관계를 본다면 정말 약혼자에게 정말 사랑하고 약혼자 외에 다른 남자를 이게 자신을 주지 않는, 자신을 순결하게 보존하는, 그리고 약혼자인 그 한 분에 대해서 내 마음 중심을 바치고 전심으로 사랑하고 정말 마음과 힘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사랑하는, 네, 이것을 지금은 성도들이 훈련해야 됩니다. 더 강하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대가 만만치 않아요. 목사님들이 성도들을 환란 없다 하고 적당히 가르쳤다가 나중에 어려우면 어떻게 할 겁니까? 성도들 잘 준비시켜야죠. 퓨어 브라이드로 아주 충성된, 그렇게 충성된 사람들로. 그래서 저는 사실 우리가 예수님을 대해서 우리가 정말 예수님이 신랑이시고 교회가 신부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 주님이 다시 오시기 때문에요. 신부적 영성을 갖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더 이렇게 우리를 어떤 가슴에 닿게 하는 메시지가 있어요. 저는 지금 생각할 때 정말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여러분들께서 연애를 아마 연애를 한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꼭 있을 텐데, 연애를 하는데 진짜 별로 마음에 들지도 않는 남자가 있어. 근데 그 남자가 정말 자꾸만 가까우면 싫잖아요. 가까우지 않기를 원하겠죠. 그런데 정말 보기에 좋은 남자가 있어요. 정말 좋은 남자가 있어요. 근데 그 남자를 정말 가까이 가고 싶어. 말을 하고 싶어. 함께 있고 싶어. 진짜 그런 사람인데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 말하기를 난 당신하고 가까이 있고 싶은 마음이 없어. 한 1년에 한 번 정도 전화만 합시다. 그러면 <laughs> 여러분들 얼마나 많이 좋으시겠어요?
근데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정말 그 고상하고 그 희생적 사랑으로 충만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온 힘을 다해서 그리고 온 몸을 다해서 그리고 목숨을 바쳐서 우리에서 생명을 내주신 거 아니에요. 우리 각 개인에게. 그리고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프로포즈한 거 아니에요? 나를 너의 주인으로 주로 영접하겠느냐고. 이게 사실 프로포즈거든요. 이거는. 나의 약혼녀가 되겠느냐고. 프로포즈한 거 아니에요? 우리가 그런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고 난 다음에 우리 마음이 감동되어서 기꺼이 내가 당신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겠습니다. 그 주라는 그 표현 속에 신랑이라는 컨셉이 담긴 걸 아시잖아요. 그죠? 영접하겠습니다. 당연히 Willingly I wanna be your fiancé 그 아닙니까? 정말 그렇게 이미 우리는 그렇게 born again 해버렸어요. 그런 신분으로 들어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이 시대를 살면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이 뭘까 했을 때 정말 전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 앞에 우리도 전심으로 그분을 사랑하는 관계로 우리의 내면을 그렇게 변화시켜 나가는 그것을 해야 된다고, 그것이 하나님의 메시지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전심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온 마음 다해 사랑하는. 왜? 온 마음 다해서 사랑하시고 전심을 다해 사랑하시고 온 힘을 다해서 사랑하시고 목숨을 바쳐 사랑하시고 그 주님이 그렇게 해서 나를 사랑해 주셨는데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정말 어떤 미적지근한 사랑이 아니라 자주도 덥지근한 그런 사랑이 아니라 정말 1년에 한 번 통하는 그런 사이가 아니라 또는 한 달에 한 번 볼 사이가 아니라 정말 이렇게 깊은 사랑으로 우리를 초청하잖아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너무나 좋은 분이 하는 말이 나는 너와 나가 난 온 마음으로 내가 너로부터 사랑을 받고 싶다. 그건 엄청난, 그거는 진짜 이게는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온 마음으로 다. 그 정말 그 깊은 사랑으로 우리를 초청하시고 그렇게 가까이 있고 친근히 하기를 원하시고 친교하기 원하시고 동행하기 원하시고 아침 눈을 떴을 때 큐티하기 원하시고 <laughs> 정말 우리가 그분의 너무나 귀한 분이 말씀을 주면 그 말씀을 그냥 적당히 그냥 소홀히 듣습니까? 아니잖아요. 그 말을 소중히 받잖아요. 여러분들 연애 편지 받으면 그냥 적당히 버려버립니까? 아니잖아요. 굉장히 소중히 받지 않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소중히 가슴에 안고 그 말씀을 순종하고, 네, 그분을 사랑하고. 오늘 신명기 말씀을 제가 쭉 봐드렸는데 신명기 말씀 보니까 말씀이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계속해서 나오는 것이 이거예요. 그러므로 나를 사랑하라 이거예요. 나의 말을 소중하게 내 가슴에 안으라 그 말이고, 나를 친근히 하라 그 말씀이고, 나와 함께 동행하자 그 말씀이고.
주님께서 저는 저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이 시대에 정말 온 땅 가운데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 같아 보여서 우리가 정말 내면 깊은 곳에 fiancé 같이 예수님을, 나 약혼자이신 예수님 앞으로 오게 될 결혼식이 있으니까 그렇게 사랑하고 친근히 하고 정말 그분의 말씀을 소중히 가슴에 안고 나가고 정말 그분과 함께 동행하기를 기뻐하는, 저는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뭔가 하니까 주님을 반 정도로만 사랑하면 되지, 뭐 헌신하면 되지, 반 정도는 내가 다른 거지, 그거 아닌 것 같아요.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이렇게까지 말씀하세요. 너희 엄마, 너희 아버지, 너희 아내, 너희 남편, 너희 아들까지도 나보다 더 사랑하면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그랬어요. 이것이 뭔가 하니까 주님이 그렇게 깊은 우리와의 그 관계를 이해하시는 거예요. 피앙세의 약혼자, 약혼녀 같은 그런 관계예요. 사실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어린 양 혼인잔치가 오기 때문에요. 그때 이제 히브리인의 결혼 보면 그렇게 되거든요. 약혼식이 먼저 있고 그다음에 이제 결혼식이 있는 거거든요. 그런 관계에서 우리를 지금 초청하고 그렇게 우리와 함께 교제하기 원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신을 번쩍 차리고 내가 그리스도의 약혼자인 것을 깨닫고 오게 될 어린 양 혼인잔치를 인식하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내 마음의 첫 번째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다 하시겠다. 그 말씀대로 그의 나라가 특징이 뭡니까? 그의 나라는 예수님이 kingship 된 게 그런 나라예요. 주님을 나의 주인 삼는, 나의 킹 삼는, 그 kingship에 깊이 surrender를 하는, 네. 그의 의를 구하라. 의가 뭐예요? 하나님 의의 본체가 누군데? 예수님 아니에요? 너희는 먼저 예수를 구하라. 아침 눈 뜰 때부터 밤에 눈 감을 때까지 꿈속에라도 먼저 예수를 구하라. 약혼녀같이 약혼자를 갈망하고 생각하고 사랑하고 말하고 싶어하고 하듯이 그렇게 예수를 사랑하라. 그리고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다 하겠다 말씀하세요. 여러분들, 예수님이요 하늘과 땅의 권세를 다 손에 쥐고 있는 분입니다. 금도 내 것이요 은도 내 것인 주님 겁니다. 모든 삶 호흡이 주님 손에 달려 있어요. 그러므로 그 분을 가장 소중한, 그 귀하신, 가장 뛰어나신 그분을 내 약혼자로서 그분을 깊게 사랑하고 교제하는 관계 안에 들어서 늘 첫 번째 먼저 그분, 그 주님을 구하고 사랑하고 하는 친밀히 교제하는 이것을 깊이 하게 되면 이 모든 것을 더해주겠다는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에 반마음으로 사랑하는 것 하지 맙시다. 우리가 전심으로 나를 사랑해 주신 주님, 온 마음 다해서, 온 힘 다해서, 온 목숨 생명을 다 바쳐서 나를 사랑해 주신 그분 앞에, 나 약혼자 앞에 우리도 정말 예수님을 나의 인생의 첫 번째로 온 전심 다해서, 온 마음 다해서, 온 힘 다해서, 온 뜻 다해서 사랑하는 여러분들 내면이 예수님을 향해서 핑크빛이 되기를 원해요. 저는 사실 핏빛 사랑의 빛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에 매임바 되고, 사도 바울이 그거 한 거 아니에요. 내가 주의 사랑에 매임바 되어서 이렇게 그런 일을 고난 가운데서도 다시 일어나서 복음을 전한 걸 보면 그래서 사랑에 매임바 되어서 한다 하잖아요. 그러므로 우리 영혼이 그래서 사랑에 매임바 되어서 우리가 정말 인생을 살고 그 안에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는, 그런 인생길 되기를 축원하고, 또 이 시대에 그러한 영성, 그러한 그 신앙의 칼라를 가지고 삶을 인해서 이 시대를 능히 이겨내고 주 앞에 영광스럽게 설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먼저 오늘 들은 말씀을 놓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마지막 때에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더 깨어 우리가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놀라운 계획과 뜻을 믿고 그 어떤 환난과 고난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담대한 믿음을 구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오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 주님, 주께서 정말 다니엘에게 계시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신 그 약속을 아버지 다소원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마지막 때입니다. 아버지 그리스도인에게 많은 시련과 환난이 고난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 모든 것 가운데 있는 주님의 뜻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다니엘과 같이 다니엘이 예언했던 것처럼 아버지 그런 환난의 시련 가운데서도 오직 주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아멘. 하나님 우리가 정말 이 마지막 시대에 살아갈 때 하나님 아버지 순결한 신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그리고 더욱 성실한 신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또 주님 그 주 예수님을 정말 가족보다도 심지어 우리 부모님과 또 우리 아내보다도 더 사랑하는 자 합당한 자라고 말씀하시니 아멘.
주님을 정결케 하시고 진정으로 주님을 갈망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그렇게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어떤 가족
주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보다 주님을 더욱 사랑하기 원합니다.
어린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을 더욱 굳건케 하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주님보다 주님을 그렇게 따라가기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주님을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붙잡아 주시고 우리 정결케 하시고 아버지 더욱 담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아멘. 하나님 정말 우리가 정말 어두운 시대 가운데 나아갈수록 아멘 하나님 주님 정말 더욱더 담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멘 하나님 더욱더 깨어나게 하시고 주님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기대하며 주님이 다시 오시길 주님 소망할 수 있는 아멘 참된 주님의 신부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아버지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을 하나님을 말씀만 찬양으로 깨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더욱 담대하게 기도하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믿음을 더욱 주님께 강하게 하시고 우리가 성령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주님, 그 가운데 있는 모든 두려운 마음들을 다 버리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소망함 소망을 기대함으로 주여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정결하게 살합니다. 주님, 아버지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뜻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제 생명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네, 두 번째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주께서 주신 사명과 역할을 각자 생활에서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게 점점 어려워지는 이 시대에 신실한 믿음과 사랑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힘과 능력과 권능을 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각자의 삶도 일상에서 하나님, 이 시대가 정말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더 기도하고 하나님의 시대를 위해 그리고 진정한 것이 아니라 신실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힘과 능력과 권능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주님으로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을 주님의 능력을 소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정말 사랑하시는 주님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주님, 주여 성령을 주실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가 주님 사랑합니다.
기도 원합니다. 도와줘 주의 은혜를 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찾는 사람들을 위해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가운데 성령을 부어 주여 주님의 능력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주를 통하여 예수님을
아버지 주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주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우리가 사역할 수 있는 성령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님, 주여 우리의 교회를 인도할 수 있도록
주의 주의 은혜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선택하고 라고
주여 권능을 더하여 주시고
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주여 공동체로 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 가운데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아버지 예수님을 선택하고 예수의
아버지 주님, 우리 가운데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길을 선택하고 예수의 뜻을
부어 주십시오.
주의 능력으로
선택하고
아버지 주님, 주의 뜻을 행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 가운데 기름
인도하여 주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하나님을 따라갈 때 예수님을
부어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주여 주시옵소서.
선택하는 그리스도 따라가지고 주의 따라가지고 주의 뜻이 이끄는 오로지 같이 이 땅 위에서 우리 오게 하여 주님 오시는 길을 준비하고 재생의 복음을 전파하고 주님과 예수님의 예수의 아름다운 피와 진리가 증거되는 그 모든 것을
아버지 다시 한번 주님의 생각과 주님, 아버지 주님, 주님의 생각과 주님의 마음으로 주여 우리를 덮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 끝날까지 주님 함께 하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주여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네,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으로 수요 열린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 수요 열린 예배 공동체를 축복하시고 이 예배가 이곳 서울대학 모든 대학 그리고 이 나라와 열방을 변화시키는 그런 기적의 통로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없음을 고백하며 오직 주의 뜻과 능력으로 이 모든 것을 이루어가시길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대학교 공동체
하나님의 뜻을 이 수요 열린 예배를 통하여 세상을 변화시키는
아버지 주님을 축복하고 아버지 가운데 주님, 아버지 주님 함께 하셔서
이 땅 위에 감사하여 주님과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가운데
말씀을 통해 도와주시고
아버지 그리스도의 마음 똑같이
하나님
받아들이고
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향한 사랑이
그래서 이
이 땅에
불같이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성령으로 나아갈 수 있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고 이 땅 위에 복음을
주여 주께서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예수께서 하나님 우리를 치유해 달라고
아버지 주님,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간절히 다시 한번
우리 기도의 지체들을 함께 나아갈 때, 주여 함께 기도할 때 주여 하나님 담대하게 하시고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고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 길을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을 하기 위해서 아버지 아버지 주의 역사를 바라보고 동행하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사용하시고 아버지 주님께 감사할 줄 믿습니다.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주여 믿음을 차게 하시고 주님 함께 신앙 가운데 주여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수요열린 예배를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예배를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할렐루야.
아버지
아버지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수요열린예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서로 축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아멘. 네, 광고 드리겠습니다. 네, 함께 수요열린예배를 섬기시고 싶은 분들은 예배 후에 저희에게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 주 수요열린예배 1월 27일 예배는 하순회 교수님 컴퓨터공학부 소속 교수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나오셔서 많은 은혜, 온라인 예배로 많은 은혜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헌금 시간은 별도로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결단 찬양 함께 하시고 목사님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곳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 외아들 주신 바 된 그 실패하지 않는 언약적 그 사랑하심과 또 성령님의 그 감화 감동하심이 우리들 영혼 속에 예수 그분의 피앙세로서 약혼녀로서 약혼자인 그분을 깊이 사랑하는 그분 앞에서 정말 정조와 지조와 또 영적인 순결을 지키며 그분을 나의 철저한 주인으로 아멘하고 정말 나에서 목숨을 바치고 온 마음 다해서 온 힘을 다해서 온 뜻을 다해서 목숨을 바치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바 된 나의 약혼자이신 주님께 대해서 우리가 약혼녀들로서 온 마음 다해 전심으로 온 힘을 다해서 온 뜻을 다해서 사랑하는 이 아름다운 주님 이 은총이 우리 가게의 신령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의탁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결한 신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대하며 아버지 하나님, 주님 함께 기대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